예, 이제 나와가지고. 한 통이 한 통 흐렸어요. 그건데 그거 남은 거예요, 지금.
배숙에서 이거 사다 그러면 진, 나는 이게 독 뭐 지내주는가. 그런데.
뭐가? 뭐 이상 가볍고 좋지. 우리 가벼우면 돼.
우리 떡볶이 오천 원, 오천 원 하고 튀김하고 오뎅하고 섞어서 만 원.
응.
그러면 이만 원.
그러면 오천 원, 오천 원 똑같아.
집에가
오천 원. 세 번째야.
얼따 계산. 뭐야, 돈 먼저 왜 안 주냐?
어, 이만 원. <laughs> 돈 받아놓고 올려보고 오셔.
어디 저 짜기 심한 게 있네.
어?
예, 안녕하세요. 언제 작업하지 내가 이거 안 붙여놔.
예. 네.
왜 이렇게 상냥하게 불러 오늘?
어, 그래, 예쁘게 불러보려고.
오천 원, 사천 원, 삼천 원.
오천 원, 사, 응, 오사삼.
오, 사, 삼.
튀김은 골고루.
물어등이 삼천 원 맞지?
어, 튀김은 골고루 하면 되죠.
네.
처음 오뎅 더 괜찮아.
그래야지 계산이 돼.
내가 먹.
뺄게.
어서 오세요.
사장님, 저 떡볶이 만 원씩 포장 나와요.
아니 아까 그 파스 하나 사왔어. 한 저게 섞어 넣어서. 저것도 있는데 왜 없단 말이야.
보면 되나?
어, 어?
응, 물 부라고.
아니야.
얼마요?
어. 떡볶이 오천 원치하고 물떡 있잖아요. 그거 세 개, 물떡 이천 원.
오천 원?
장갑이요. 꺼내야 되나?
여기요.
알고 있을 건데.
대만 안 샀어.
어, 그 동그란 것도 섞으란 말이지.
아이, 그거만.
요것만.
이거 다 섞으라 소리 아니다.
어, 맞아. 양념에 섞어줘.
아, 나는 떡볶이 삼천 원, 오뎅 이천 원 그지.
아, 아, 아.
저 운동, 저 가래가.
양념이 또 힘들어.
완전 상주도 못 찾아봤어요.
더 덜해, 좀 덜해.
예.
하나는 오뎅 많이 넣어주세요.
다른 거는 세 개는 반반하고요.
예.
네네. 오빠 오뎅 좋아하잖아.
별일도 뭐.
그래갖고 다 꺼내보면서 저,
오뎅 좋아하잖아.
음, 그래서 신기한데 그런데 걔가 거기 지능이 조금 덜 발달됐나 봐.
아니. 근데 가도 엄마도 새끼 잘 낳고.
그러고는 아빠 정자가 좀 고마워요.
어, 오늘도 내가 봤을 때는 내 그게 여덟 시 돼갖고 점 먹이는데 여덟 시 돼.
내가 대고 한번 내려갔다 와. 그렇죠.
뒷다리부터 보는 거야. 하나 뒷다리가 움직임이 약해. 틈으로 다 빠져붙이네. 아 돌릴 수도 없을 막히게. 그래도 지산지가 아니다. 니가 니가 해. 그래 그것도 잘 먹어.
그것도 딱 한 거네.
응. 지 새끼라고 막 하더라고. 한 시간 뒤에 가니까 막 하더라고.
양쪽에 쳐놨는데 이렇게. 그다 서로 그렇게
엄마도 그렇고 아도 그렇고 탯줄에는 신경줄이 없어.
그런데 다 어제 아래가 그
그거 배설했을 때는
신경줄이야 이거.
나갔다가 그 전에 그 나가면 뭐?
예, 뭐 들어가는 게 아니고 막내야. 그 사람 좋은 사람도 계단으로 내려와야 되는데
어,
그러니까 오면 안 되지.
왜 흰색 끄고 다니고 내려오면 들어가지고.
아 데리고 간 거 알잖아.
아직 그래도 글로 내려왔네. 눈 온 다음에는.
그렇게 할머니를.
자, 열세, 엄마 열세. 아찬.
근데 한 봉을 더 달란 얘기잖아.
김말이만 세 개?
아이, 알았어.
떡볶이 이 인분에 김말이만
어.
국물 해가지고.
어, 미안 미안.
아이고.